부산에 위치한 부산산업학교. 이곳 방송영상과에서 칭찬 페스티벌이 펼쳐진다는데 환상의 학교가 따로 없다.
어, 안녕하세요.
아, 지금 뭐 하고 있나요?
이곳 산업학교에서는 언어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칭찬 페스티벌을 만들었고요. 페스티벌을 따로 만들지 않아도 애들이 칭찬을 많이 해가지고 저도 좋고 반 분위기도 좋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요즘 피부 관리 좀 했나 봐.
아니, 아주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여줘서 보는 사람들 마음이 따뜻해지는데?
정말 잘생겼다.
바른아, 넌 타자가 정말 빠른 것 같아. 나는 아직까지 좀 많이 느리고 그런데 네가 타자 빨리 치는 거 보면 되게 부러워.
아니야, 정진아, 너는 대신 포토샵을 잘하잖아. 나는 아직 다루는 게 서툴단 말이야. 우리 서로 잘 가르쳐주자.
그래.
오늘 칭찬 샤워를 받게 된 최창민이라고 합니다.
창민아, 넌 참 잘생긴 것 같아.
창민아, 넌 노래를 참 잘 불러.
창민아, 넌 참 예의가 발라.
창민아, 넌 정말 친절해.
창민아, 너 너무 착하고 잘생겼어.
창민아, 넌 엑셀을 정말 잘해.
<laughs> 감사합니다.
칭찬 샤워를 받은 소감은?
칭찬 샤워로 칭찬을 들으니 기분도 좋고 뿌듯해서 앞으로 저도 남들에게 칭찬을 많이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.
언어폭력이 뭘까요?
저도 이때까진 제대로 몰랐는데 이번 페스티벌을 통해서 배운 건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이 기분이 나쁘다면 그게 언어폭력이란 걸 배웠어요.
하는 게 처음에는 좀 어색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고 저도 칭찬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칭찬이 상대방한테 들으면 나도 기분 좋아지는데 나도 상대방한테 해주면 상대방도 기분 좋아지니까 칭찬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칭찬
최고!
학생들이 서로 칭찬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때요?
어, 학교 생활하면서 서로 칭찬하는 모습 보니까 참 좋고 서로 배려하는 모습도 되게 보기 좋아서 이렇게 서로 배려하고 반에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언어폭력! 칭찬해서
칭찬 좋아, 칭찬 좋아, 칭찬해줘요. 칭찬 좋아, 칭찬 좋아, 칭찬해봐요.